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어, 금요일이고요. 또 내일은 정교인 수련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금요일 어, 하루를 시작하시는 분들 활기차고 어, 힘있게 하루를 잘 시작하셔서 티지아이에프를 만드시고요. 오늘 저녁에 빛함성 하시는 분들 또 잘 하루를 마무리하시고 어, 잘 주무시고 내일 아침에 또 수련회 장소까지 안전하게 오셔서 일박 이일 동안 함께하는 좋은 수련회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감사 기도를 또 감사 시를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 함께 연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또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감사해야 할까 말씀 한 절 한 절을 살펴보며 공부할 수 있도록 또 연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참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처럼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서 내 상황과 환경에 관계없이 흔들리지도 않으시고 변하지도 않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늘 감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샘솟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을 우리의 입술을 통해 시를 통해 찬양을 통해 나눔을 통해 누군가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의 감사가 찬양이 되고 우리의 찬양이 예배가 되는, 그래서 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이 만약 말씀 안내지를 보셨다면 말씀 안내지의 제목이 좀 재밌을 겁니다. 제가 지난 주일날 나눠드렸던 말씀 안내지의 제목이 뭐냐면 영끌 감사하기예요. 영끌 감사하기. 어, 요즘 뭐 재미나게 좀 많이 쓰는 말이지 않습니까? 영끌이 뭐예요? 영혼까지 끌어모아 감사하기. 그래서 오늘은 한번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감사를 하나님께 드려보려고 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을 처음부터 끝까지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을 겁니다. 이것을 다 읽고 나서는요, 제가 따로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어, 여러분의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시편 백삼십육 편의 저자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 것처럼 내 삶을 돌아보면서 감사의 일들을 하나하나 기록해 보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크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여기 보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계속 반복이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우리가 썼다고 치고 요 앞에 있는 것들을 한번 나의 버전으로 고쳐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모든 신들 가운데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했다면 주님께 감사하여라.
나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나에게 가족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나에게 잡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이렇게 쭉 여러분의 감사의 제목들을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한번 함께 기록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백삼십육 편 저와 함께 다 읽고 나서 찬양 음악이 나오면 여러분들 댓글창 여셔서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감사의 제목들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최소한 열 개씩 쓰시고 어, 여러분들 오늘의 감사의 연습 한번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백삼십육 편 전체를 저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모든 신들 가운데 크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모든 주 가운데 가장 크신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홀로 큰 기적을 일으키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지혜로 하늘을 만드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물 위에 땅을 펴놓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큰 빛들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낮을 다스릴 해를 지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밤을 다스릴 달과 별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집트의 맏아들을 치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스라엘을 그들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홍해를 이스라엘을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이끌어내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홍해를 두 동강으로 가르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뒤흔들어서 홍해에 쓸어버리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자기 백성을 광야에서 인도하신, 인도하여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위대한 왕들을 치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힘센 왕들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아모리 왕 시혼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바산 왕 옥을 죽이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들의 땅을 유산으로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그들의 땅을 당신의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우리가 낮아졌을 때에 우리를 기억하여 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우리를 우리의 원수들에게서 건져주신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육신을 가진 모든 사람에게 먹거리를 주시는 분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에이멘. 자, 이제 여러분 댓글창 여셔서 어, 이 시편 기자의 감사 제목을 베끼셔도 되고요. 또 우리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감사의 제목들 어, 최소한 열 개씩 한번 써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창 여셔서 지금부터 한번 부지런히 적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한번 생각나는 대로 부지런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면이 없어서 쓰다가 어, 이렇게 급하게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 생각나시는 분들 계속 쓰시고요. 오늘은 조금 더 어, 찬양 음악을 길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써내려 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